오늘이 한동훈 대표에게 해병대원 특검법을 발의하라고 촉구한 시한입니다. 당대표로 취임한 지 한 달이 넘었는데 시간이 부족했다거나 열 명의 국회의원을 구하지 못해서 법안 발의를 못했다는 변명은 통하지 않습니다. 일국의 집권여당 대표가 그 정도 능력조차 없는 바지사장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. 계속 시간을 끈다면 진정성만 의심받게 될 뿐입니다. 한동훈 대표께서 국민께 대놓고 허언을 한 것이 아니라면 오늘 중에 말이 아니라 법안으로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. 민주당은 진지하게 토론과 협상에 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